애틀란타 공항에 도착했고요. 지금 플로리다를 가기 위해서 아들내미가 자꾸 등을 떠밀고 지금 빨리 오라고. 아, 아, 등짝 세대 맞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화장품 자판기예요.
적당히 하세요.
이렇게 립글로즈 뭐 이런 건가 보다. 이렇게 돈을 넣으면 음, 신기한데? 어, 나 블루문 좋아하는데. 여기다.
애틀란타 공항에서 플로리다 올랜도까지 이제 경유해서 가는데요. 어, 그래서 지금 델타 라운지에서 시간을 보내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라운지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 델타 라운지도 코로나의 영향으로 뭐 뷔페나 이런 것들은 운영을 좀 조심스럽게 하고 있었는데요. 스낵바의 간식류들은 어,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씩 집어갈 수 있게끔 어, 포장이 딱딱 개별적으로 되어 있었고요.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입니다. 스타벅스 커피도 레귤러부터 디카페인까지 어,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어, 라운지도 아주 복잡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승객들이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제 델타 항공을 타고 플로리다 올랜도로 출발합니다. 맨 앞자리라 조정실도 살짝 보이는데 재밌네요. 이렇게 스낵도 챙겨봤고요. 드디어 플로리다 올랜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파란 하늘이 아주 역시 플로리다스럽고요. 어, 뭔가 공항 분위기가요, 플라자나 놀이공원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이곳은 올랜도 디즈니랜드가 유명한 곳이었죠. 왠지 디즈니랜드로 바로 연결될 것 같은 트레인을 타고요. 수화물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역시 미키마우스 안내 사인도 보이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올랜도 공항이 어, 호텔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알고 있어요. 어, 분위기 굉장히 좋죠? 수화물을 찾아서 우버 택시를 불렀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우버를 타고 에어비앤비로 가겠습니다. 와, 날씨가 끝내주네요. 플로리다 온 실감이 납니다.
자, 임시로 며칠 묵을 에어비앤비부터 소개할게요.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laughs> 왠지 집 소개를 하면 이 노래가 흘러나와야 될 것 같죠? 어, 요번에는 two bath two bedroom을 이제 그 예약을 해서요. 에어비앤비를 이제 이용하게 되었는데요. 어, 굉장히 인테리어도 깔끔하고요. 구조도 굉장히 좋아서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작은 테라스도 있고 지금 이렇게 거실 모습이고요. 어, 주방이 키친이 이렇게 이어져서 바로 오픈되어 있는 형태라서 뭐 음식은 크게 안 할 거지만 <laughs> 왠지 굉장히 키친에 예민한 편이고요. 어, 아까 본 방이 작은 방, 그리고 이게 master bedroom인 것 같은데요. 어, 굉장히 침대도 아, 정말 저기서 꿀잠 자요. 진짜 요즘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어메니티도 정말 세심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욕실도 깨끗하게 또 정리가 잘 되어 있지요. 어, 날씨가 좋고 채광이 좋아서, 어, 굉장히 온화한 느낌이에요. 요렇게 옆쪽으로 또 걸어가면요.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 저기서 아침마다 커피 마시고 뭐 이렇게 여유를 부려보는 그런 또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아, 요즘 같은 날씨에는 정말 이 테라스가 신의 한 수예요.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럼 동네 마시를 한번 나와 보는데요. 어, 정말 야자수가 <laughs> 실하죠? <laughs> 자, 이렇게 동네는 깔끔하고 아주 정돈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네.
바로 가까이에 딱 마음에 드는 레스토랑이 있더라고요. 테라스석에 앉았고요.
분위기 너무 좋다.
사람이 없어서 한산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테이블 간격도, 어, 잘 띄어 있어서, 어, 거리두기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야, 하늘 봐봐.
어, 음식 다시 봐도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네. 보여주세요. 어, 그림 좀 그리시네.
바람 솔솔 청명한 날씨에 테라스에 앉아서 맛있는 걸 먹고 있으니까 여독이 싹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두 명에는 역시 세 가지 메뉴 아닙니까? <laughs> 열심히 오늘도 폭풍 먹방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동네 마트로도 한번 가볼까요? 어, 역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렇게 디저트부터 눈에 들어오네요.
우와, 당근.
사지는 않지만. <laughs> 예쁜 색깔의 과일들도 있고 비티에스, 오, 달력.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식품들, 식음료들이 즐비하고요. 오, 치즈랑 버터 또 눈에 들어오고요. 자, 이제 숙소로 다시 들어갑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